번에 폭주 넣을게요. 일 번 폭주 넣을게요.
일, 사 번 치거든?
에
일 번부터 보자, 일 번부터.
일 번, 일 번, 일 번 컷.
일 번 개피야.
일 번, 일 번 안 컷.
아, 만지됐어.
일 번 안 컷.
아, 양정 오빠가 없구나.
나, 나 있어, 나 있어.
아, 양정 오빠, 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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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양스타가 없구나.
진짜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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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 한다.
어.
어.
일 번 보는 거지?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잠깐만 차단.
일 번 제가 계속 괴롭히고 있어요. 일로 와, 이 새끼.
나도 일 번.
아, 오빠 뒤에 검성 새끼가 아주 나 물고 늘고 아주 난리가 났어.
아, 나도 진짜, 나도 지금 일 번 보고 있거든. 일 번 같이 봐줘야 돼.
어, 거의 지금 뭐, 오랜만이네.
일 모자라, 일 번.
했어요, 오빠.
아, 나 죽겠는데, 이거?
아, 저희,
어, 킴난이 아파. 잠깐만, 나 킴난이 일 먼저 좀.
일 번 개피. 일 번 좀만.
대상이 너무 수 없습니다.
와. 일 번 뛰었어.
대상 거리가 너무 멉니다.
일 번 지금 녹여야 돼.
아.
일 번 침묵! 오, 오,
와, 이게 안 녹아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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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올라가세요.
사, 사, 제발, 제발, 사랑해, 됐어.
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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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사, 사, 사. 편의점, 편의점.
Happy birthday, see you. 이 번
씨유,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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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일어났어요.
씨유, 씨유, 씨유.
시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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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우.
컷, 컷, 컷. 다시 이, 다시 이.
아니야, 이번부터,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번, 이번, 이,
이번부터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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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오빠, 언니, 언니, 한 번만.
이, 이, 이.
언니, 한 번만.
컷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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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다시 일, 다시 일.
여기다가 바로 흑덧, 중덧.
사제 없어. 이거 해봐. 우리가 지금 만들었다, 그림.
자, 자, 흑덧 만들었습니다.
일 번, 일 번. 오케이.
어, 아, 흑덧
다 썼다.
잠깐만,
만들었습니다.
나이스.
잠깐만, 킴난이 바, 바로, 어, 콩 줬어요, 오빠?
어, 나이스 풍. 와, 풍 좋았다.
어, 다 썼어.
아, 나 면제 썼어, 꼬다가.
샤, 샤, 샤.
어.
어, 잘 썼다, 이거.
우리 잘했다. 우리 잘했다.
우리밖에 안 썼어.